안 보내기, 안 보내기. 한번 꺾으면은 10년 동안 노예로 근무를 해야 돼. 어때요?
공무원 월급으로?
카니발이던데? 그러면 시장님 신경 긁기도 신경을 끄.
그래서 그러시는데요?
그냥 신경이야?
그리고 꼭 긁은 걸 나라고 특정할 수 없잖아. 누가 긁었는지 모를
아,
아니 자꾸 아니
수도 있잖아.
모르세야겠다.
아니, 긁고 도망가면 되잖아.
자.
아니.
너무 떨린다. 어떡해. 오늘 예뻐야 되는데? 제일 예뻐야 되는데? 잠깐만. 쟤라? 쟤 맞아? 아니, 너무 아저씨인데? 나 팀장님인 줄 알았는데. 아, 망했다. 큰일 났네.
아, 희동이 좋네. 잠깐만. 아니, 어디를 봐야 돼? 누가 그건데요? 저기? 그거 아니에요?
한 번 더 찍게 된다니까요.
아, 잠깐만요.
이대로
아, 왜요? 잠깐만요.
아, 지금 왜요?
아, 저 희동이 너무 멋있어져가지고. 희동 안녕?
희동이었어요.
<laughs>
반가워 친구들. 윤욱이.
아, 주사님이 살렸다.
진짜.
응. 어? 다른 사람인데?
아, 하면서 현타 왔어.
누구나 다 오죠.
주사님 잘했어요.
제일 재밌어.
내일 모레 50인데 할 줄 아는 게 한 개도 없네.
슬프다.
그 말이 더 슬프다.
잘 지냈어요?
네.
네.
네, 잘 지냈습니다.
우리 주사님은 카메라를 계속 찍어서 인물 좀 더 나아진 것 같은 그죠?
많이 업그레이드 됐는데.
예.
저는요?
원래 미모가 출중하시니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주사님 원래.
아니, 아까 본인이 발라주셨잖아요.
그죠.
아, 오늘 뭐 바르신 거였어요?
분장 하셨죠?
어쩐지 좀 뽀샤시한.
그 댓글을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좀 무서워하시는 분이 계셔.
댓글 다신 분을 제가 압니다.
알아요.
아, 그래요?
아, 아는 분이에요?
오늘 좀 환경이 바뀌었죠?
네.
네.
예, 재난안전 상황실이라고 해서 안동에 어떤 재난 사태가 일어났을 때 여기서 화상회의도 진행을 하고 여기서 컨트롤 타워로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 곳인데, 안동시에 있는 여러 가지 민원들을 한번 소개도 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자리를 준비했는데,
요번 주제는 민원입니다.
네.
더 피하고 싶은 것.
피하고 싶은 거?
아, 더 피하고 싶은 거. 네.
피하고 싶은 거.
피하고 싶은 민원?
일단 처음에 연습 게임을 한 두 개 정도 해볼게요.
오케이.
네.
네.
시장님 차 긁기 대 시장님 신경 긁기.
저는 시장님 신경 끌기.
저도.
저도
신경.
아, 맞아요. 밸런스가 안 맞아요.
차 긁으면 보험 처리하면 돼요.
네.
진짜.
아니.
그리고 차는 누가 긁은지 모르지.
자, 그러면 제가 이걸 공보실 평을 한번 해볼게요. 왜냐?
법인이야.
안 보내기, 안 보내기.
아.
한번 꺾으면은 10년 동안 노예로 근무를 해야 돼.
난리 나요.
아.
어때요?
공무원 월급으로.
카니발이던데?
카니발이잖아요.
람보르기니가 집에 있어.
있어요.
안 타고 왔어.
아니, 유언비어를 그렇게 퍼뜨리면
자차자차.
라고 설정을 한다는 거죠.
어떡해요.
아니, 람보르기니면 차라리 시장님이 신경을 긁고 말지.
그쵸.
근데 람보르기니 아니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건 알 수 없다는 거죠.
알 수 없다고요?
예.
그러면 시장님 신경 긁기도 신경으로 끝.
아, 그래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냥 진짜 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다 끌어버리고 뭐, 야, 이거 두 발로 서지도 못하네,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 신경이야?
그걸 다 끊어야 돼.
아, 저는 람보르기니까지만 얘기했으니까 신경 끊는 걸 이쪽에서 얘기했어요.
어.
아, 팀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아니, 이걸 왜 줘요? <laughs> 저희는 그냥 이거 필요 없습니다.
네.
이거 뭐 시장님이 누굽니까?
네. 권기창 시장님.
아, 이름 못 모르고.
<laughs>
쉽게 말하면 저희 회사 사장님 아시죠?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시장님 잘 보필해야 돼요.
응.
차 물질입니다.
어. 맞아요.
물질은 그냥 물질일 뿐이에요.
그렇죠.
차 긁었어.
어.
그거 서 있는 야잘못이지. <laughs> 어?
<laughs> 그쵸.
아니, 신경 긁는 거 심할수 쓰면 되는데 람보르기니 긁으면 10년
그런 우정.
아니지.
동안 있어야 한다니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우리가 충분히 시장에 교관이 있으면 교감님, 아 교감님.
어.
<laughs> 내가 미쳤나 봐요. 시장님, 제가 끌었습니다.
아니. 아니, 그리고 꼭 긁은 거 나라고 특정할 수 없잖아.
아니, 대충 하시잖아.
누가 긁었는지 모를
아,
아니 자꾸,
수도 있잖아.
모르세야겠다.
어.
아니 아까부터 자꾸,
모르세야겠다.
아니, 긁고 도망가면
아 잠깐만, 아까부터 자꾸 범죄자.
위험한 발언 아니에요?
아니
<laughs> 괜찮아요.
아니, 누가 긁은지 모르니까. 그렇지 않아요? 차라리 차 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리 편이 아닌데.
<laughs> 왜요?
아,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우리 편이 아니야.
쉬워요. 쉽게 생각하면 돼요. 차 긁으면 딱 봐도 8, 9급으로 보이고, 저는 저라고 이제 대입해서 생각해가지고 약간 불쌍하면서, 시장님 제가 초보여가지고 차를 긁었는데, 근데 시장님이 아량이 넓으세요.
어. 아. 어. 그치.
람보르기니여도 봐줄 것 같아.
어.
근데 신경을 긁는다? 저로 안 끝나요. 저만 그게 아니고 팀원, 팀장님, 과장님, 국장님.
팀장님. <laughs> 과장님. <laughs>
잠깐만, 근데 그렇게 따지면 차도 카니발, 람보르기니, 페라리 다 끌지.
네.
아니, 누구 편이에요?
아,
아 맞네.
<laughs> 누구 편이야?
같은 편 아니었어요?
차는 카니발이에요.
아파트 단지가 너무 조용하니까 일부러 시끄럽게 해달라는 민원이 있었고, 공원 나무에 새가 너무 많이 와서 시끄러우니 해결해 주세요 가 있었어요.
네.
뭐가 더 피하고 싶은가요?
앞에 민원자한테 세를 옮겨주면 되겠네.
어.
그러니까 새를 그쪽에 옮기면 안 돼요?
<laughs>
새는 누가 잡을 거야, 새는. 어느 게 편하고 이걸 떠나서 아파트 단지 내 소음이 필요하다.
응.
이거는 시관할이 아니에요. 근데 공원은
응.
냉철해요.
시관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원을 피하는 게 맞지.
아, 그러면 피디님 문제를 왜 이따구로 냈노? 이 말이에요.
아니 피디님은 그냥 이제 아직 잘 관할을 잘 모르시잖아요.
피디님 지금 먹이는 거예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 인정. 근데 관할이 되게 중요해요.
중요해요, 중요해요.
엄청 중요해요.
예.
응.
만약에 관할 문제를 없다면 어떤 게 더 피하고 싶으세요?
네.
그래도 공원이 더 어렵지 않나?
없고.
저는 새 치는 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아니요, 그 공기총 같은 거 하늘에 쏴가지고 한 방에 날릴 수는 있겠지만은 다시 들어와요.
새 어떻게? 어. 어. 또 모일 거 아니야?
그럼 그때마다 계속 쏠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그게 있어요. 녹음기가 있더라고요. 그 독수리 그거 하!
아, 조류 그 퇴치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하! 이렇게 한 번씩 살아나면
아, 맞아, 맞아, 맞아.
나가 시끄러워.
아, 맞아.
어차피 시끄럽다는 거지, 그건.
어떤 방식으로든 이제 관할 시를 관할에서
요거 하나. <laughs> 예.
어, 어.
시를 쫓아.
어.
아까 근데 교관부터 왜 이래요? 새를 쫓아줬어요. 근데 다른 민원이 들어와.
새가 없다.
아니 새 소리 너무 좋았는데 이걸 왜
어.
한 사람 소.
쫓았냐. 이거는 어떻게 우리 대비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
대비를 할 수 없어요. 예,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소음에 대해서 없애달라는 민원을 제시할 수 있는데 새소리가 좋은데 새소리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민원을 넣는다는 거는
어.
아니,
법적으로 맞지 않는 거 아닌가?
있던 걸 없앴으니까.
자, 법으로 얘기하면요. 민원에 법으로 막는 게 거의 없어요.
네, 맞아요.
어.
아, 우리 시민들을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그분들이 아니, 아, 저희가 인공적으로 새소리를 만들 수는 없다.
<laughs>
어.
아니면 공평하게 그 철새여서 지금은 시끄럽고 이때는 조용.
방법이 없어요.
아, 그죠, 아니죠.
조용할 거.
<laughs> 한 번씩 고통 분담.
아니, 정 기사님은
여기 가자. <laughs>
네.
차 끌고 도망친다더니 잘 노는 동네 새를 다 철새로 만들고 왜 이래요?
혹시 뛰어난 공무원 계시면은 이런 거 어떻게 해결했다 있으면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네, 우리가 또
좋은 방법. 솔로몬 같은. 예.
새 박사님 있잖아요.
윤무부.
유무부.
응.
그 사람 새랑 얘기를 해요?
아니, 새 완전 박사야.
새를 많이 하는.
이런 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 그분이 오늘 해결된.
길고양이가 나를 방해하는 것 같아요. 쫓아내주세요. 네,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된 차색이 마음에 안 드니 조정해주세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아파트는 저희 관할이 아닙니다. 거의 고양이 쫓는 게 맞아요.
어떡해. 어떡해.
오징어 사와 오징어 오징어 하면은
예?
<laughs>
가지 않을까요? 아니.
질문할게.
아, 오징어 사와 모르세요?
몰라.
오징어 사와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왜요? 왜요? 왜?
그게 더 쉬울 수도 있겠다.
아니 몰라. 고양이 야 몰라 몰라.
네.
아, 둘 이상한 거 같지 않아요?
아, 또 고양이 밥 주는 사람이랑 싸울 수도 있겠다 이러면은.
응.
츄르를 사서 고양이를 꼬신 거야.
응. 어디로?
아니 그러니까 이런 이제 kennel 같은 걸 하고 잡아야지.
응.
아,
잠깐만, 어떻게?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할 건데요?
잡아서 어떻게?
많은데 엄청.
그거 알죠? 유기견이나 유기동물은 뭐 일정 기간이 지나고
어. 어, 맞아.
한
나서 안
어,
달
되면은 안락사를, 예.
안락사.
중성화 시키고
해야 어쩔 <laughs> 안
본인이 고양이라고 생각해봐요. 중성화 시켜?
야, 죽고 말지.
돼요?
시에서 길고양이 TNR 사업하고 있어요. 그 포획은 이제 민원인이 하셔야 되고, 그 중성화 수술을 정해진 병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병원에 가서 수술시키고 난 다음에 그 증빙 서류를 내면 지원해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게 차는 건들 수가 없잖아. 이거는 그 다른 사람 사유재산이기 때문에.
차를 빼달라고 하는 방법 말고.
아니, 빼달라고 하면 되죠.
근데 차주가 내 차인데 왜 빼라고 하냐고 하면.
아니, 이게 빼서 잠시만요.
설득을 해야지, 그분을.
아우, 중성화 아직 후유증 남아가지고 아직 하반신이 저릿저릿하네.
<laughs> 이제 빠져나오세요. 빠져나오세요.
차가 이렇게 쭉 서 있, 만약에 흰색 차가 이렇게 서 있다.
어.
다섯 대가 서 있는데 중간에 막 회색 차가 있어. 이게 거슬린다.
어, 회색 차 빼래.
이런 말이잖아. 그러면은 이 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만약에 이걸 들어준다 했을 때 전화해서 사장님 뭐 도색을 하시든 간에 차를 좀 빼세요.
어. 어. 어.
이렇게.
도색해달라 얘기했대요.
난 중성화도 있는데 도색을 뭐 지금 장난해요.
<laughs>
도색 따위.
차 색깔 바꾸면 중성화해야 한다고.
야. <laughs>
차라리
중성화 시키는 게 나을까요?
중성화.
그리고 고양이도 이해해 줄 거예요.
어, 중성화?
중성화하면 오래 산대요.
아, 그래?
예.
참고로 저는 집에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우리 집에 고양이는 이미 중성화를 했어.
집사님도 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집사님도 하지.
근데 요번 문제는 관할 같은 것보단 이 문제가 VS가 있잖아요.
네. 네.
네.
A, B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아파트 베란다 풍경이 앞동 때문에 안 보이니 해결해 주세요.
네.
네, 동네 도로가 직선이라 지루하니 곡선으로 바꿔주세요.
자, 둘 다 불가능합니다. 둘 다 불가능한데 더 불가능한 걸 꼽자면 아파트.
어?
그쵸.
도로가 아니고요?
도로는 대체 방안이 있는데
어.
맞아요.
아파트는 자기가 이사 가지 않은 다음에는 방법이 없어요.
도로는 직선을 곡선처럼 보이게 꽃 심기 저희 조성하잖아요,
앞동을 폭발을 시켜? 그럴 수 없죠.
어.
시에서. 그렇게 약간 좀 곡선처럼 보이게 착시 효과로다가 그렇게 이렇게 심어
어.
아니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방지턱 엄청나게 깔아가면 돼요.
놓으면은, 예.
아, 그냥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어쨌든 나는 곡선을, 난 민원 해결을 해.
아니, 자동차 바퀴 한쪽을 빵꾸 내면은 가요.
아니, 이렇게. 응.
그럼 도도 안 바꿔도 되잖아.
왜?
빠꾸 낼 거예요, 가서?
아니 곡선
그죠? 예.
어.
이게 좌우인지 아래인지 얘기 안 했잖아요.
진짜 좌우 곡선으로 만들어야 되고 착시를 안
어.
아, 착시 안
아, 안
되고
돼요?
되고.
아.
그렇다면요.
근데 그래도 좌우 곡선이 맞아요. 도로가 맞아요. 도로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아파트는 폭발시킬 수가 없잖아.
앞동 때문에 뭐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냥 풍경이?
앞동 때문에 그 앞동이 안 보인대요.
아.
<laughs> 저 우리 엄마 사는데 저 베란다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여기 가야 되는데. 이동 때문에.
그러니까
아, 너무 어려운데?
요즘 또 지금 안동 시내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사고 방지를 위해서 일부러 비선형화 사업을 한 곳도 있잖아요.
어.
그 컨텐츠 진흥원 앞에 보면
그 일부러 한 거였어요?
모르고 하진 않죠.
어, 아니.
<laughs>
모르고 하면 큰일 나죠.
혹시 그 민원 때문에 그렇게 한 건 아니죠? 아니, 직선 쉽다 해갖고 그거
아, 그게 하나의 예다.
이게 제가 예시를 든 거잖아요.
<laughs>
아, 나 실제로 그게 이루어졌나 싶어.
왜? 말귀고 이래 뭐 하다 중성화 하셨나?
썸네일을
중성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진짜.
반대로 또 되게 감동을 받았다거나 아니면 좀 뭔가 진짜 도움의 손길을 간절하게 주고 싶었던 이런.
미담 사례 하면 또 복지직 쪽이 좀 많지 않겠습니까?
어, 그쵸, 그쵸.
예, 예.
어.
9년 전에 한부모 가정이 있었어요.
첫째가 여학생이었는데 공부를 꽤나 잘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집이 형편이 어려우니까 방도 없고, 그러니까 애가 이렇게 공부할 장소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읍면동사무소 보면은 맞춤형 복지팀이라고 있거든요.
음.
맞춤형 복지팀이 그 집에 딱 가보고 얘기를 듣고 상담 듣고 그 후원금을 자원 연계 해줘가지고 독서실비를 1년간 지원을 해줬었대요.
음,
그러니까 학생이 또 시너지 받아서 공부 열심히 했겠죠.
아,
결국은 인서울 대학교에 입학했다는 그런 미담 사례를 전해들었습니다.
아,
제가 겪은 건 아니지만.
오, 야,
네,
너무 훈훈하다.
선배님들이 아주,
맞아요.
저 동해 있을 때 그 이제 멧돼지 때문에 밭이 다 이제 헤집어져서 이제 그거 이제 보상금 받으시려고 이제 연락이 오셔서 밭에 갔는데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제가 막 사진 찍고 이제 뭐 말씀 듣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잠깐 기다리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가니까 이렇게 수확하신 산딸기를 이렇게 한 팩을 너무 고맙다고 주시는데 저 진짜 너무 뭉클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맨날 욕만 듣다가 <laughs> 갑자기 그런 걸 갑자기 이렇게 막 딱 주시니까 너무 마음이 눈물 날 뻔했어요.
음.
정주사님이니까 할아버지 친구 거지.
딸기를 준 거다.
아, 본인이 갔으면 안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갔으면은 내가 들어가지 말라 했지.
된다.
야, 니가 왜 들어가냐고. 이거는 정주사님이니까 할아버지가
할아버지의 그 마음을 그렇게 매도하지 마세요.
음.
<laughs> 감동.
<laughs> 그러니까 지금 딱 감동받은 그 타이밍을.
아.
저는 뭐 민원을 담당하는 쪽이 아니라서 특별한 민원은 없었는데 가끔씩 그 연락 오셔갖고 유튜브에 자기 가게를 홍보해달라 뭐 이런 거 좀 있어요.
네. 아. 아. <laughs>
예, 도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예, 안동시에 관련돼서만 뭐 관광이나 정책 그리고 우리 시민들에게 이로울 수 있는 그런 주제로만 방송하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 너무 즐겁고 또 감동스러운 이야기까지 한번 나눠봤는데, 전국에 계시는 공무원 여러분들, 저희와 비슷한 뭐 좋은 이야기든 아니면 힘들었던 민원이든 이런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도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것들을 좀 찾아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또 김성아 대표로 한마디 해주시죠.
음.
한마디 해주세요.
무슨 단체죠? 관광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술자리 가잖아요.
쳐다. 응.
여성분들이 저를 엄청 좋아해요.
근데 진짜 같이 있으면 진짜 재밌어.
하다가 나중에 컨디션 먹고.
근데 사귀진 않아.